매일 묵상 이십사 년 유월 오일 수요일 믿음과 진리로 세상과 맞서는 성도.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와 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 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과 그리스도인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당당히 드러내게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오 절에 거짓말쟁이에 해당하는 헬라어 퓨슈스테스는 참이나 진실을 말할 능력을 상실한 사람, 본성 자체가 거짓을 말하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어디서나 화목을 이루고 사랑을 실천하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 속 예수님처럼 반발이나 비난을 각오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맞서야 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거짓 믿음의 실체. 영적으로 무지하여 예수님께 책망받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 또는 귀신 들린 자라고 부르며 경멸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는 듯 보였지만 잘못이 드러나자 예수님을 공격하며 자신들의 거짓 믿음을 여실히 나타냈습니다. 둘째, 당당히 전할 예수님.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이 그분을 판단하시며 영광스럽게 하실 수 있음을 당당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물론 그분의 구원을 누구에게나 당당히 전해야 합니다. 셋째, 아브라함이 본 예수님. 아브라함은 주님의 때를 볼 것을 고대하며 기뻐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보셨다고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아직 젊은 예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을 보았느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전혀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타락한 세상의 공격의 진리로 맞서셨듯이 우리 또한 교회를 비난하고 복음을 비웃는 사람들과 진리로 싸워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그들의 교만함과 무지함과 완악함을 긍휼히 여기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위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삶의 적용. 말씀 앞에서 회개하라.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혹은 성경을 읽는 가운데에서 혹은 자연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어떤 모양을 하든지 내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양심의 찔림을 받아야 합니다. 그 음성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을 가질 수 있고 그 음성 때문에 잘못된 신앙생활을 바로잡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떤 잘못이든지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신앙인의 당당함을 잃지 맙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삶의 전 영역에서 진리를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